자, 지금부터 어, 소독 매트에 대해서 어, 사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앞에 놓인 거는 소독액을 담는 소독매트 중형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저 뒤쪽에 있는 빨강색은 어, 소독액 흡수용 어, 매트가 되겠습니다. 음, 보편적으로 소독 어, 매트를 사용하고 나서 음, 소독액이 그대로 실내에 유입되게 되면 음, 지저분해지겠죠. 그래서 저 빨간색 매트는 어, 소독액을 밟고 지나가는 신발에 묻은 소독액을 흡수하는 그런 용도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소독액 원액은요, 음, 진료 발효라는 회사에서 나온 에, 휴즈 플러스라는 그런 어, 발판 전용 소독제입니다. 어, 이 제품이 특별하게 에, 뭐 좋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음, 뭐 인터넷에 나와 있는 소독 발판 전용제 뭐 아무 제품이나 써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음, 단 각 제품마다 어, 사용법을 보시면 음, 희석 비율이 아마 어, 나올 겁니다. 어, 지금 현재 이 제품은 음, 십 대 일의 비율로 음, 희석해서 사용하라 라는 그런 음, 사용 방법을 어, 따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 용기가 일 리터짜리고요. 이, 이 뚜껑을 보면은 예, 대략 뭐 한 뚜껑 용기를 어, 담으면 뭐 대략적으로 어, 한 여기에 이제 물을 어, 이게 이 리터짜리니까 한 오백 밀리리터만 일단은 넣겠습니다. 자, 이 정도 넣고요. 그러면 이제 희석이 됐겠죠? 네, 여기서 소독 그 발판에 이렇게 뿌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소독액을 뿌려주면 이 매트는, 어, 이 소독액 자체를 흡수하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뭐 보이진 않지만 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홈이 있어서 이 소독액이 이 설령 과하게 예, 예, 담겨져 있어도 어, 외부로 이렇게 흐르지 않는 그런 작용을 합니다.
자, 좀 전에 소독액을 이 매트에 부었는데 이 매트가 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어, 그대로 어, 소독액 자체가 어, 매트에 흡수되지 않고 이렇게 예, 흘러내립니다. 그래서 어, 자연적으로 어, 증발할 때까지 소독액을 그대로 어, 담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어, 적은 액에 그 소독액을 가지고 어, 오랜 기간 동안 소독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음, 소독액을 묻혀 사용하고 난 다음에 매트가 아, 오염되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외부에 호스 등을 이용해서 물을 뿌려서 이런 식으로 이제 건조하면은 매트가 어, 깨끗해진다고 봐야 되겠죠. 자, 이제는 실제로 어, 밟고 어, 지나가 보겠습니다. 어, 아까는 소독액을 넣었는데요. 부었는데 어, 시각적인 효과를 위해서 음, 소독액은 원래 무색입니다. 그래서 음, 테스트를 위해, 영상 촬영을 위해서 어, 물감이 있는, 음, 색깔이 있는 액체를 어, 사용했습니다. 자, 붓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소독액을 어, 도포를 매트 위에 어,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도포를 하고요. 이런 식으로 밟고 지나가면 소독 효과가 있겠죠. 소독액 자체가 소독 그 매트를 지나고 나서 흡수를 하지 않기 때문에 바닥이 상당히 지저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소독 매트에 그 다음에 예, 소독액 흡수용 어, 섬유로 된 매트를 놓고 어, 지나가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소독액을 넣은 소독 매트 다음에 소독액 흡수용, 어, 섬유 매트를 놓으면, 어, 훨씬 실내 내부가 오염되지 않고, 어, 깨끗해지겠죠. 자, 지금까지 저희 올매트코리아 소독 매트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